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히 청소년 시기에 반드시 읽고 생각해 봐야 할 십팔 회 소설 성장 시간인데, 이번에 내용이 조금 많아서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올리겠습니다. 먼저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와 데미안, 그리고 제임스 조이스의 젊은 예술가의 초상은 진지한 고민을 통해서 대다수 타인과는 다른 자신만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내면의 성장을 보여줍니다. 인지도에 어울리는 내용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와는 달리 제롬 셀린저의 호밀밭의 파수꾼과 귄터 그라스의 양철북은 생각 없는 방황, 거칠게 말하자면 되는 대로 살다가 세상에 몇 대 얻어맞지도 않았음에도 알아서 무릎 꿇고 세상의 권위 속으로 기어 들어가는 한심한 청춘의 이야기이고, 하퍼리의 앵무새 죽이기는 중학생 정도에 알맞을 내용이며, 바스콘셀루스의 나이라임 오렌지 나무는 옛 추억과 동심으로의 회귀를 불러일으킨다는 점 외에는 초등학생이 읽기에 알맞습니다. 이에 반해 리처드 버크의 갈매기 꿈과 트리나 폴러스의 꽃들에게 희망을은 오히려 유치하다 싶을 정도의 취급을 받지만 그 내용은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만큼 읽을 때마다 새로움을 주는 깊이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수레바퀴 아래서의 한스 기벤라트와 젊은 예술가의 초상의 스티븐 데덜러스는 소위 모범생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런 한스와 스티븐을 어른들은 침이 마르게 칭찬하고 마을의 자랑거리라며 치켜세우죠. 보통 이 두 작품은 경쟁과 성공지향적인 사회를 고발하며 청소년기의 고민을 다루는 작품으로 읽히는데 전 후자에 주목할 겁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경쟁과 성공을 살펴보죠. 차이와 경쟁, 그리고 그 결과인 서열화는 다만 그 정도를 조절할 수 있을 뿐 대부분의 동물 사회를 포함해서 인간까지도 무리를 지어 사는 사회라면 피할 수도 없앨 수도 없는 필요악입니다. 없앨 수 없는 걸 없애려 하는 데서 경쟁 및 서열화 관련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다고, 문제를 문제라고 인정하는 데서 해결의 가능성이 시작된다는 건 심리학과 상담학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없앨 수 없는 대학의 서열화를 없애려 했고, 그 결과 백 년을 바라봐야 한다는 교육제도는 흉할 정도로 너덜너덜해졌습니다. 평등은 모두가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집에 살며 똑같은 음식을 먹는 게 아닙니다. 평등이란 첫째, 경쟁의 출발선에서 가능한 한 똑같은 기회를 주는 거죠. 가능한 한이라는 조건이 붙은 건 각 가정의 경제력과 부모의 학력 및 가치관, 그리고 사는 곳의 수준 차이 등은 어쩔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서로 다른 각자의 목표와 꿈을 똑같은 가치로 인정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자면 판사, 의사, 공무원, 노동자 또는 예술가나 작가 등 어떤 직업을 선택하건 모두 먹고 사는 것, 즉 생존권만큼은 보장해야 한다는 말이죠.
우리나라의 인재들 대부분이 예전엔 고등고시와 의대에, 지금은 공무원이나 교사로 집중된다며 걱정하는 소리가 높습니다. 그 이유와 해결책은 모두 최소한의 생존권 보장에 있습니다. 미국은 질적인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식료품 가격, 가격과 집세를 저렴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사용하죠. 최소한의 생존권이 보장되어야만 자유로이 다양한 직업과 삶의 방식을 추구할 수 있고, 그래야만 타인의 직업과 삶의 방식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때마다 수백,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약속해봐야, 소상공인들의 가슴을 찢어가며 최저임금을 인상해봐야 어떤 효과도 거두지 못합니다. 방향을 잘못 잡은 공연불일 뿐이니까요. 서열화를 인정하되 정확한 기준을 제시하면서 선을 긋는 건 어떨까요? 십칠 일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고통 없인 성취도 없습니다. 그 무게를 견뎌낸 자만이 그에 걸맞은 왕관을 쓸 자격이 있는 거니까요. 미국의 교육제도는 크게 주마다 언제든 나이나 성적과 상관없이 공부할 수 있는 대학교와 단과대학 위에 사회를 이끌어가는 엘리트를 양성하는 각 주를 대표하는 주립대학교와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을 포함한 북동부 여덟 개 사립대학교의 총칭인 아이비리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후자에 입학하려는 학생들은 지금도 우리 학생들보다 더 힘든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내고 있고요. 국립대학과 사립대학 위에 군 지휘자 양성을 위한 우리나라의 육군사관학교처럼 정치, 경제, 건축 등 각 분야에 특화된 인재를 양성하는 사관학교인 소수 정예의 수백 개 그랑제꼴을 두고 있는 프랑스는 훨씬 더 심합니다. 수능과 유사한 바칼로레아 성적이 전국 상위 이십 퍼센트 정도에 들어야만 그랑제꼴 준비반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음, 이름이 그래서 그렇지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학사과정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의 사법연수원처럼 그곳에서 피말리는 이 년의 교육과정을 마쳐야 그랑제꼴에 응시할 수 있죠. 단 응시 기회는 가혹하게도 한 번뿐이라고 합니다. 불합격 시에는 국립대학 삼 학년으로 편입되고요. 물론 이런 극도의 경쟁엔 그에 상응하는 달콤한 열매가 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중고등학교 교사 자격증은 물론 우리나라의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등 고등고시에 합격한 수준의 사회적 지위를 보장받죠. 일반 기업엔 임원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요. 한마디로 입학과 함께 모든 게 공식적으로 보장되는 거죠. 사회 지도층이라는 명성은 덤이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런 제도를 지탱하는 힘은 사회 구성원들의 인정이고 그 토대는 최소한의 생존권 보장입니다. 그런 경쟁이 삶의 수레바퀴이고 우리는 모두가 그 밑에서 태어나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성적이고 공부에는 관심이 없던 한스는 끝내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한 채 깔려 죽었지만 정치와 종교 등을 폭넓게 고민하며 자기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는 적극적인 성향의 스티브는 수레바퀴에서 벗어났죠. 이런 다른 결과는 성향과 운의 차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한스와 스티븐 모두 똑같이 성장의 밑거름이 될 진정한 친구도 성장을 촉진해줄 선생이나 멘토도 없이 철저히 혼자였기 때문이죠.
부모와 어른들에 의해서 공부를 제외한 모든 게 차단된 채 하나의 인격적인 개체로 성장할 기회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런 원인은 생각조차 하지 않은 채 퇴학당하고 돌아온 한스를 마을 어른들은 신나게 씹어대죠. 내 저럴 줄 알았어. 애가 어떻게 된 게 공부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우리 애는 공부시키지 말고 기술이나 배우게 해야겠다. 이것도 범죄 오류입니다. 공부 때문에 한스가 낙오자가 된 게 아니고 기술을 익힌 자신들이라고 멋지게 성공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어이없는 이런 모습이 우리 부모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자녀가 스스로 생각해서 판단하고 행동한 후 그 결과를 책임지는 훈련은 시키지 않아 놓고선 대학생이 되자마자 어떻게 된 게 대학생이 알아서 하는 게 하나도 없냐? 넌 이제 성인이니까 네 앞가림은 네가 알아서 해야지 라며 한순간에 아이들을 무시무시한 세상 속으로 내던지죠. 모든 건 진정한 성공은 수많은 시행착오 위에서 꽃피운다는 사실을, 꾸준히 쌓인 적정량의 세균이 있을 때 가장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부모들의 무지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고생하는 걸 볼 수 없어서, 실패해서 상처받는 게 안쓰러워서 시행착오를 겪을 기회를 주지 않은 마음은 충분히 인정합니다. 하지만 의도가 좋다고 결과도 좋으란 법은 없죠. 그러다 만에 하나 부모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면 세상에 대한 면역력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자녀의 삶이 어찌 될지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태도가 돌변하기 전 마을 어른들이 한스를 자랑스러워한 기준 내지 이유는 아마도 대리만족 때문이었을 겁니다. 대리만족의 토대이자 자연스러운 본능인 동일시는 한편으로는 자기 기만의 수단이 되기도 하고 냉정하게 배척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한스의 아버지는 나와 한스는 하나이고 따라서 나의 계획과 꿈이 곧 한스의 계획과 꿈이라는 자기 기만에서 헤어나오지 못했고, 승승장구할 땐 한스의 모든 성취가 곧 자신들의 성취가 되기에 즐거워했던 바로 그 이유로 마을 어른들은 실패자라는 낙인이 찍혀 돌아온 한스를 따뜻하게 맞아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랬다간 자기도 실패자가 되니까요. 국가대표 축구팀이 이겼을 때와 졌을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같죠. 누구나 세상에 혼자 왔다가 혼자 갈 뿐입니다. 부모 정도를 제외한다면 거의 누구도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에, 여러분의 취향과 꿈과 재능에, 여러분이 행복한지 아닌지에 전혀 관심 없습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들의 내면을 돌아볼 지혜가 없기에 수시로 외부에서 자기에게 기쁨과 성취감을 줄 수 있는 영웅과 함께 자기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희생양을 동시에 찾기 바쁘죠. 없으면 만들기까지 하고요. 타인의 칭찬과 비난에 일희일비하면 항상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이리저리 휩쓸리는 피곤하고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평안과 행복은 자신이 자신의 내면에서부터 만드는 겁니다. 고대 그리스 작가 이솝은 이미 이천오백여 년 전에 시장에 당나귀를 팔러 가는 아들과 아버지 이야기를 통해서 놀라울 만큼 간결하게 이런 통찰력을 보여줬죠.
그렇다고 생겨먹은 게 사회적인 동물이라서 혼자 살 수도 없고요. 이것이 슬프지만 인간이라는 존재의 조건입니다. 타인과 타인의 시선은 우리의 자아를 형성시켜주기도 하고 우리를 소외시키기도 해서 그들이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는 동시에 그들 때문에 온갖 걱정과 불안과 욕망과 고통과 불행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타인은 자신을 비추는 거울인 겁니다. 이런 사실을 모른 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티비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로 타인들이 먹고 놀고 여행 가고 떠들고 게임하고 화장하고 자기 자랑하는 걸 좋다고 쳐다봅니다. 그런 순간마다 자신의 머리와 정신과 영혼은 침해를 향해 달려가는 줄도 모른 채 말이죠. 사랑을 해보셨다면 잘 아실 겁니다. 자기 머리와 심장과 시간은 자기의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것이라는 걸, 수많은 인파도 그 사람을 가릴 수는 없다는 걸, 그 사람을 마주치는 순간부터 도저히 자기 눈을 그 사람에게서 뗄 수 없다는 걸, 부모에게는 미안한 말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단 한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이라는 걸 말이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단 한 명도 예외 없는 증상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목숨까지 줄 정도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군가요? 입으로야 나라고 말하지만 행동을 보면 생판 모르는 타인이 분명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시선이 외부에만 그리고 타인에게만 고정되어 있으면서 어떻게 자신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고 자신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가능한 한 많이 자주 깊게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만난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사회적 위계 내에서 지위가 높을수록 자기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과 가치를 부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힐링이란 신체만 잘 먹이고 잘 바르고 잘 입히고 편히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죠. 정신적인 측면, 즉 책, 계절에 따른 스포츠 또는 식물 가꾸기 등 스스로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여가 활동과 연극, 뮤지컬, 오페라, 음악회, 전시회 등 대상을 직접 대면하면서 교감할 수 있는 문화활동이 반드시 그만큼 수반됩니다. 티비와 스마트폰 그리고 영화처럼 언제나 화면에 가로막힌 대부분 사람과는 매우 대조적이죠. 타인을 보지 않을 수는 없지만 힘 닿는 한 우리는 자신을 봐야 합니다. 타인들의 칭찬과 비난에 휘둘리지 말아야 하는 동시에 값진 조언과 충고는 가려내서 수용할 줄 아는 지혜도 지니려고 노력해야 하고요. 현존 최고의 피조물인 인간으로 산다는 게 이리도 힘겨운 일입니다. 해야 할 게 참 많죠. 그래서 제게 심심하다는 생각이나 말은 인간으로서의 자격 미달이라는 생각과 말로 들릴 뿐입니다.
그래서 데미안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세 가지 요소를 조금만 보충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융의 개성화 과정이란 개인 인격의 성장 방법을 말하는 것으로 그것이 직선이 아니라 나선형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직선이라면 한 번 겪었던 상황이나 실수를 다시는 겪지 않겠지만 나선형이기에 살면서 비슷한 상황이나 실수를 반복하는 거죠. 똑같은 게 아니라 똑같은 종류라는 차이점, 그리고 횟수가 거듭될수록 크기와 깊이가 더 크고 깊어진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일 때마다 똑같이 누군가와 사귀었다면 사랑이라는 똑같은 종류를 반복한 것이지만 그 외 모든 건 전혀 다르죠. 둘째, 남성 속의 아니마와 여성 속의 아니무스라는 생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어, 각각 여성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을 이미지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고, 셋째, 영지주의는 이 세기 초대교회에서 정점을 찍은 신비주의적 요소와 심오한 지혜를 결합한 종교 분파이며, 정확히 말해서 새의 머리에 메두사처럼 몸통에는 수많은 뱀이 득실거리는 여신인 아브락사스는 그 모습이나 이름에서 모두 우주 만물을 상징하죠. 그러나 사실 헤르만 헤세의 초점은 아브락사스가 아니라 부단한 노력과 고통을 극복하면서 알을 깨고 탄생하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역시 고통과 성취라는 음과 양은 항상 함께 다니고 그것을 다시 하나로 통합해야만 비로소 새로운 탄생을 맞이할 수 있으며 그 과정은 결국 니체의 위버멘시라는 거죠. 축구인 허정무가 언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달걀은 외부의 누군가가 깨면 달걀, 달걀 프라이일 뿐이지만 스스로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된다고. 아브락사스를 억지로 끼워 넣은 듯한 느낌, 에밀 싱클레어와 연결된 데미안과 그의 어머니 에바의 애매한 역할, 뜬금없는 피스토리우스와의 만남 등 구성상 매끄럽지 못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좋은 작품입니다. 특히 제대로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찾게 되지만 대부분 사람은 타인을 향한 사랑으로 결국 자신을 잃어버린다는 마지막 부분의 말은 최대한 자기의 내면을 보고 자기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자신을 찾으라는 바로 위 문단과 연결됩니다. 호밀밭의 파수꾼은 홀든 콜필드가 십육 세 겨울에 이박 삼일간 방황한 이야기인데 그 내용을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도저히 그 나이에 시도해보기 어려운 것들이라서 그다지 와닿지는 않습니다. 홀든의 삐딱함은 그저 성격일 뿐 어떤 생각이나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고 자기는 대단하고 타인들은 멍청하다고 규정짓는 잣대는 고작 초등학생용 Y 시리즈만 읽어도 알 수 있는 호수의 오리들은 겨울이면 어디로 갈까라는 생각이죠. 더 어이없는 건 그것이 유일한 생각이었다는 점이고요. 게으르고 끈기 없고 기분에 따라 충동적으로 일단 저지르고 보는 초등학생 수준의 정신연령을 갖고 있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대기업의 고문 변호사라는 뒷배경이 든든한 부잣집 도련님이었기 때문이죠.
셀리에게 함께 도망가자고 제안하는 장면, 장면에서는 헛웃음이 나옵니다. 셀리가 거절하자 곧바로 다른 친구를 불러내는 걸 보면 셀리를 사랑하기는커녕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았음을 알 수 있고, 그 정도의 셀리에게 모든 걸 버리고 함께 도망가자고 제안했다는 것 역시 그때의 기분에 따라 내뱉은 말일 뿐이며 도망갈 목적지가 황무지라는 건 현실 감각은 전혀 없이 어디서 톰 소여의 모험 정도를 읽고 저러나 싶을 정도입니다. 동생 피비에게 자신있게 자기도 꿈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건 불과 몇 시간 전 잘못 들은 가사에 상상력을 덧붙여 뚝딱하고 만들어낸 그의 성격상 금세 잊어버릴 이야기일 뿐이죠. 여하튼 떠나기로 마음먹고는 또 금세 동생과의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그대로 눌러앉습니다. 정말 떠날 거였다면 여러분들 중 누구도 동생에게 안 떠나겠다고 안심시킨 후 새벽에 몰래 떠났을 겁니다. 이래저래 상황이 여의치 않자 결국엔 집으로, 부모의 품으로, 현실로, 사회가 원하는 모습으로 기어 들어갑니다. 마지막 부분이 범상치 않습니다. 혹시 홀든도 자기의 모든 잘못을 심신미약 탓으로 돌리려는 걸까요?